오늘 너무 아름다운 공연, 또 다양한 시상식으로 정말 즐겁고 행복한 예, 송년 행사 시간을 보냈습니다. 다 끝났을까요? 아니죠. 네. 시상식 뭐가 남았을까요? 네. 여러분 한 이, 삼 분만 기다려 주시겠어요? 합계를 해야겠어요. 오늘 공연하신 분 중에 딱 세 분만 골라서 대한민국 공연 예술 대상 현장 시상식이 있습니다. 자, 어, 김성훈 행정처장님 손 들어보세요. 상장 가지고 오셔야지. 김성훈 행정처장님 찾아주세요. 사인펜하고 같이 가지고 오시라 그러세요. 네. 자, 두두두두. 네, 좀 기다려주세요. 네, 금방.
그 우리 임원진 여러분들께서 공연하신 분들 점수 채점을 하셨어요. 그래서 지금 일 등, 이 등, 삼 등에서 그 공연하신 분들 등수대로 해서 지금 시상을 하신답니다. 잠깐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. 그 상장을, 네, 공연 대상, 네, 시상식을 이제 마지막으로 하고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어, 공연하시는 분들 그 수준이 최상급으로 거의 비슷하죠. 다 드려야 맞는데 규칙을 정했어요. 세 분만 드리기로, 팀으로 드리는 게 아니고. 네. 그래서 좀 안타깝습니다. 네. 뭐 점수가 거의 이렇게 많이 차이 나는 게 전혀 아니어가지고, 그래도 규칙이니까요. 네. 그 일단 이번 심사 점수에 우리 심사위원장님이 막 전부 들어가 있어서 고득, 최고득점인데도 제외했습니다. 왜냐하면 심사위원이시니까요. 네, 그리고 어, 현재 그 학생을 지도하고 계시는 교수님도 이제 두 번째로 네, 좀 제외한 부분이 있고요. 어, 그리고 어, 대학교하고 대학원 과정이 있으면 네, 아무래도 상위 등급인 대학원의 우선순위가 가거든요. 그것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오늘 공연 수준이 최고였습니다. 모두, 모든 공연자분들께 대상을 다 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시죠? 네, 공연단 여러분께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어, 심사위원들 점수 합계 내서 네, 이제 시상식 이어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
대한민국 공연예술대상, 자, 첫 번째 분입니다. 전통민속무용예술과 안어금님. 네, 어서 오세요. 축하드리겠습니다.
아, 네. 꽃다발, 꽃, 꽃, 저기, 꽃다발 좀 갖다 주세요. 네. 자, 안어금님 축하드리겠습니다. 공연예술대상이십니다. 네. 자, 자, 계속해서 또 있습니다. 대한민국 공연예술대상 바이올린 문소연. 네, 올라오세요. 축하드리겠습니다. 네, 아, 전자바이올린 아주 멋지게 바이올린 연주해 주셨죠? 네, 문소연 축하드리겠습니다. 자, 한 분 더 계십니다. 마지막 분. 한국무용의 허명희님. 네, 축하드리겠습니다. 아, 무용을 아주 멋지게 선사해 주셨습니다. 공연예술대상 허명희 축하드리겠습니다. 네, 자, 세 분 꽃다발 받으시고 기념 촬영하시고, 그리고 오늘 행사 모두 마무리하겠습니다.